갑니다. 아, 제발 잘 떴으면 좋겠다. 갑니다. 제발. 빌리 해링턴님 안녕하세요. 핸드폰 물에 빠뜨려서 요즘 못 들어왔어요. 아, 진짜요? 잠깐만, 쌀통에 일주일 놔두었더니 오늘 아침에 전원키가 켜지네요. 아, 진짜예요? 아, 실화예요, 그거? <laughs> 와, 다행이네요. 카일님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이스터 스고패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아무튼 수고가 많이 안 나와도 되니까 제가 쓸만한 그 좋은 서포터 카드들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가 그래서 앞으로 3주년까지 한 달가량 남았는데 그 3주년 동안, 아니 한 달, 3주년 오기까지 한 달간 제가 좀 이것저것 덱 구성하면서 좀 놀고 싶거든요. 가보도록 할게요. 30개 갑니다. 쭈삐님 안녕하세요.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노수고. <laughs> 와. 어?
俺の仲間になれ。
흰부룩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사람들 서포트로 많이 쓰는 것 같던데? 이거 흰부룩 좋은 거 아니에요? 아, 나 이거 그 사람들 덱 짜는 거에 흰부룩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스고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좋은 서포트 카드가 필요한 거야, 나는 지금. 괜찮죠? 좋죠? 탱루 1군이에요? 아, 나이스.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카드가 나한테 진짜 너무 필요해, 지금. 잘 됐네요. 오케이, 게이득.
俺の仲間になれ。
이것도 흰부룩인데? 뭐야? 만화님 안녕하세요. 이건 뭐야, 그러면? 아니, 똑같은 카드 아니에요? 다른 카드야? 진화전 부룩?
俺の仲間になれ。俺の仲間になれ。
아, 같은 카드예요, 그러면? <laughs> 진짜.
俺の仲間になれ。俺の仲間になれ。
좋은 서포트 나오면 얘기해주세요. 제가 아직 카드를 잘 몰라요, 전체적으로.
俺の仲間になれ。俺の仲間になれ。俺の仲間になれ。俺の仲間になれ。
마지막. 뭐 부룩만 나와. 자, 우선은 30개 실패했고, 아, 조즈 빼고 거의 다 쓰여요? 아, 그래요? 괜찮나. 그러면 자, 우선 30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노스블루 이번에는. 자, 좋은 서포트 카드들 제발 많이 나와라. 이왕이면 여기는 좀 메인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 저진지 뭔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까 방금 실버 종이는 뭐냐? 개구리인 거 아니야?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어? 이 카드도 사람들 쓰는 거 본 거 같은데?
お前、俺の仲間になれ。お前、俺の仲間になれ。
어? 아, 이거 있는 거 같다, 저거는. 어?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스페셜이다. 뭐야, 이거? 이건 뭐예요? 지 트라팔갈로. 좋은 거야? 이거 뭐예요? 반응이 어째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어때? 원래 좋은 거였으면 오오 막 그랬을 텐데. 아, 한정 캐인데 성능이 그닥이에요. 아, 그래요?
新しい仲間だ。
하필이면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이거 원피스는 근데 굳이 숫자를 셀 필요가 없더라. 이렇게 60 이렇게 나오니까.
お前、俺の仲間になれ。お前、俺の仲間になれ。お前、俺の仲間になれ。
어? 요거는 좀 서포트 괜찮은 것 같은데? 가스로브? 맞죠? 공격이 올라가는데 야심형 캐릭터? 이거 야심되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서포터?
お前、俺の仲間になれ。
10번째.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신미호크. 이거 좋은 것 같은데? 넘어가 버렸어. 방금 신미호크 좋은 것 같은데요? 서포트? 망이야? 아, 미호크 good good? 좋은 거야? 자, 그러면 50개 또 가볼게요. 여기서는 이제 아, 괜찮아요. 아이, 나이스. 흰마 선언이에요? 아, 진짜요? 아, 나이스. 게이득. 여기서 엄선생 스페셜 캐릭터 확정이래요. 마지막 장. 자, 50개 갑니다. 좋은 거나 나와라. 제발.
行くぞー。
그 스고는 그냥 아예 안 나오네 그냥. 와, 이거 확률이 진짜 여러분 진짜 3주년 때 하세요. 저는 지금 한 달 갖고 놀려고 지금 뽑는 거라서. 근데 진짜 안 나오긴 안 나온다. 은색 종이 나왔던 거고. 어? 데미지 감소. 아, 여기 뽑기는 수고가 안 나와요? 아, 진짜예요? 아, 진짜야? 그럼 무조건 스페셜 뽑기 해야 되는 거구나. 아, 그 가챠 애들이 나와야 되는 거구나. 자, 마지막 10번째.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좋은 거잖아. 맞죠? 이거 좀 쓰는 거 같던데? 이거 메인 멤버 아니야? 라인업에 있던 그 친구 아닙니까? 레이주? 이거 좀 쓰이죠? 좋죠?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도 힘마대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많이 쓰여요? 아, 나이스. 자, 마지막 장에서 또 스페셜의 확정이잖아요. 그쵸? 갑니다. 여기서 스페셜이 확정이야. 저지 나와라. 셰노르 핑크. 슬롯을 랜덤으로 바꾸고 1턴 동안 사격형, 자유형, 일방 속성, 상성 영향을 증폭시킨다. 아, 이거 뭔가 망한 느낌인데? 예, 별론가요? 아, 진짜. 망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자, 이스터 스고패스로 가겠습니다. 요번 2회차 때는 술집에 있는 숲에서 캐릭터 출연율 상승이에요. 앞에 새 친구 한 명 나왔으면 좋겠다. 가겠습니다. 아, 근데 확정에서 아까 좀 좋은 친구 좀 나와주지. 아, 제발 부탁이다. 수고. 노수고야? 에이, 진짜. 와, 확률 진짜 극혐이긴 하다, 진짜. 아, 진짜 한 달 진짜 못 버틸 것 같아서 제가 뽑고 있긴 한데. 진짜 확률 극혐이다, 극혐, 진짜. 아, 좋은 서포트라도 많이 나와줘, 그럼.
폭렬보다 조금 더 심한 것 같아요. <laughs> 이거 근데 진짜 스고가 진짜 안 나오나 봐요, 이게. 요번에 얼마 전에 10연차 했을 때도 느꼈는데, 흰마루코 이거 많이들 쓰는 것 같던데? 이거 많이 쓰지 않아요? 나 이거 사람들 덱에서 봤던 것 같은데, 흰마루코? 캐럿은 있어요. 흰마루코 안 쓰나? 사람들 덱에서 봤던 것 같은데, 나? 얼핏? 아닌가요? 많이 쓰죠? 오케이, 오케이. 자, 9번째, 10번째. 아, 스고 캐럿. <laughs> 자, 이제, 일단 가챠는 2회차까지 폭망이고요. 진짜 어쩔 수 없이 이제 여기서 마지막 한 장이 그래도 스고가 나오니까 스고는 한 장 볼 수 있겠다. 네네 더님 안녕하세요. 와, 근데 가챠 진짜 개폭망이다, 이 정도면. 그래도 서포터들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서 그래도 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자, 마지막 갑시다. 근데 마지막 장은 확정이니까 중간에 좀 스고 좀 봤으면 좋겠다, 여러분. 그쵸? 이거 확률이 왜 이래? 와, 한 장도 안 나온다. 와, 확률 진짜, 진짜 개극혐이다, 진짜. 여러분, 3주년까지 무조건 존버해야 되겠다, 진짜. 이거 가챠 아예 손대면 안 되겠는데요? 와, 이렇게 된 거 진짜 마지막 스고라도 진짜 좋은 친구 나왔으면 좋겠다. 6, 7, 8. 와, 진짜 마지막입니다. 아, 진짜 농담 아니라, 진짜 중복은 설마 중복 안 나오겠지? 안 그래도 몇 개 없는데. 제발 진짜 좋은 친구 나왔으면 좋겠다. 갑니다. 마지막 확정 쓰고. 어? 상디다. 심상디 좋은 거 아니야?
좋죠? 체인 개수 고정 및 체인 개수 증가량 감소 10턴 회복. 심상이 좋아요? 아, 다행이네. 아, 그래도 하나 건졌네. 적 한 명에게 캐릭터 150배 데미지 주고 필발동 시 일정 비율 이상 1턴 격투형 캐릭터의 공격력이 2.25배. 오, 공격력 상승. 좋다. 격투 전용 핵딜. 오케이. 격투 19. 나이스. 좋네요. 그래도 하나 건졌다. 다행입니다. 아, 딜 세요? 오. 자, 우선은 제가 계획했던 210개는 다 했고, 지금 보석은 650개 남았거든요. 이거는 제가 모험 열심히 돌아서 750개를 맞춰 놓을게요. 750개 맞춰서 3주년 때 15연차까지 돌릴 수 오늘 방송 그냥 요렇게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laughs> 아쉬우니까 30개만 돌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가챠 중독이라서 <laughs> 이거 30개 한번 제대로 돌려볼게요. 여러분 재밌으니까. 여러분도 가챠 구경하는 게 재밌죠? 30개 돌리고 갑니다. <laughs> 말리기 전에 돌려버려야겠다. 그리고 저도 점심 먹고 좀 쉴게요. 그리고 쉬다가 저녁 때 심심하면 킬 수도 있고 아니면 아무튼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혹시나 제가 오늘 방송 안 키면 내일 낮에 올게요. Let's go. 근데 이번에 진짜 좀, 수고 한 번만 보자. 제발. 안 나와, 안 나와. 와, 진짜. 뭐야, 이거. 가챠 왜 이래. 확률 너무하는데?
俺の仲間になれ。俺の仲間になれ。俺の仲間に
좋은 거 안 나오나?
俺の仲間になれ。
서포트 좀 괜찮은 거라도 나와라, 좀.
俺の仲間に
있는 거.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laughs> 베이비 파이브다.
俺の仲間になれ。俺の仲間になれ。俺の仲間に
100개만 더 할까?
俺の仲間になれ。
<laughs> 아이, 그만 나와, 너. 5회차, 6회차 쓰고 확장이죠? 맞죠? 봐야지. 5회차, 6회차, 확장이니까, <laughs> 나 이러다 10회차까지 돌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냥 돌리자. 돌릴게요. 제가 좀 덱 욕심이 있어서, 이게 또 한 달 동안 멀뚱멀뚱 그냥 있을 자신이 없네요, 사실. 갑니다. <laughs> 모르겠다, 아무튼. 나도 몰라, 이제. 일단 수고는 한 장 봅시다. 하, 알아서 하세요. 아, 모자 사고 싶은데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얍! 아니, 진짜 쓰고 진짜 안 나온다. 아니, 무슨 게임이 왜 이러냐? 왜 이렇게 한 장도 안 나오냐? 응? 오래 하시기 좋은 거 나오시길. 여러분, 접을까봐 걱정돼요? <laughs> 아니, 근데 생각보다 너무 안 나온다, 이거. 쓰고. 저희 말렸습니다. 아, 네, 네, 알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 여기 수고해서 이제, 지상크스가 나오면 됩니다. 반전으로. 맞잖아요? 갑니다. 오늘 계획했던 것보다 조금 더 쓰긴 했는데 뭐 괜찮아요. 잘 나오면 됩니다. 중간에 수고 한 장만 줘. 우와, 나왔어. 아, 요러면 성공. 요러면 만족하겠습니다. 네. 중간에 수고라도 나와서 다행이다. 맞죠? 다행이네요. 할타 이거 좋아요? 제발. 샹크스! 아, 다음이야? 가자! 제발! 탱로!
誰も死なせねえ。
이건 대박 아니야? 이건 대박이죠? 반전 인정? 요 정도면은 150개 쓴 거, 130개인가? 150개 쓴 거는 괜찮은, 퉁찬 건가요, 이제? 이건 대박이죠? 제가 탱루가 없었으니까? 아, 또 이렇게 반전을 만듭니다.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마지막에 지상크스 남았어요, 이제.
갑니다! 아, 여기 아니야? 다음이구나. 대박이죠? 아, 감사합니다. 갑시다! 마지막까지 해피엔딩으로 가자!
俺の仲間になれ。
키자루인데?
わしが。
이거 흰마덱 멤버 아니에요? 쓰레기예요? 체력 중량 회복 무작위로 무속성 큰 데미지. 쓰레기라고요? 사격 참격의 슬롯을 속성 일치 슬롯으로 바꾸. 아, 진짜 오래됐고 초진마저 실패. 그렇지만 제가 택루를 <laughs> 먹었습니다. 요 정도면은 진짜 대성공인 것 같아요. 아, 있으면 가끔 써요.
巨体と弾力が必要だった。
야, 그래 다행이다. 얘 안 나왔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지금 저를 많이 가르쳐 주시는 기존 유저분들도 아마 말렸는데 제가 뽑아서 폭망했으면, 아, 진짜 하지 말라니까 막 이렇게 잔소리했을 텐데, 아, 그나마 좀 이 친구가 나오는 바람에 기존의 유저분들도 약간 좀 <laughs> 뭐라고 안 하시네요. <laughs> 다행이다. 어휴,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도 탱루가 나왔네요. 대박이야. 오늘 뽑으시고 탱루 하나로 다 메꿔져요? 오케이. 다행입니다. 지금 7, 8, 9, 10, 4번이면 200개야? 아, 안 돼, 안 돼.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 어휴, 휴, 휴, 휴. 아무튼, 그래도 마지막 이거 떠서 다행이네요.
俺が全部引き受ける。
불편하네요. 안 나왔으면 망인데. <laughs> 와, 근데 이 친구 안 나왔으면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무튼 그래도 오늘도 진짜 제가 진짜 원피스 너무 초보인데 오셔갖고 다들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많은 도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진짜 방송을 일찍 했어요. 사실 폭렬이 이번 주가 딱히 좀 진짜 할 게 별로 없고 폭렬은 다음 주부터 좀 바빠질 것 같고, 제가 요즘 원피스가 너무 재밌어서 제가 방송 끄고 원피스 조금 다시 또 열심히 많이 배워서 공부해서 다음에는 지금보다는 조금 더 많이 아는 상태로 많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진짜 존버할게요. 이제는 욕심을 좀 버리고 이제 좀 원피스 가챠를 좀 알 것 같네요. 진짜 안 나오긴 하네요. 안 나오긴 하니까 이제 현실을 좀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3주년까지 진짜 열심히 존버하겠습니다. 탱루 진화하지 마로 랭킹. 응? 랭킹요? 잠깐만, 랭킹 돼요 지금?
랭킹전 이런 반전이 그럼 설마? 랭킹전까지 해볼까요, 그러면? 돼요? 이제? 멤버 되나요? 그럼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크사장 필수고 마루코 필수라는 거죠? 아, 둘 다 써도 돼요? 오케이. 크사장 미스터원 어떻게 얻으셨나요? 모르겠는데. 일단 씁니다, 필. 크사장 마르코 필 쓸게요. 그 다음에 루이스예요? 루이스. 아, 나도 빨리 이거 좀 잘 알고 싶다. 모르고 시킨 대로 하니까 조금 바보 같다, 나. 탱루. 이 상태로 그냥 때리면 된다는 거죠? 근데 캐럿 쓸까, 그냥? 이왕 하는 거? 캐럿 써보자, 한번. 딜량은 충분해요? 이제 제 손가락이 문제죠, 이제. <laughs> 일단 탱루 먼저 때리고 나서 요렇게 돌아서 부룩을 마지막 칠까? 과연 근데 내가 할 수 있을까요? 마르코나 부룩 치라는 거지, 막타. 그럼 요렇게 돌아서 요렇게 쳐야겠다. 후, 갑니다. 그렇지! 올퍼펙! 190만 나온 것 같은데? 깬 거예요? 1900만이에요? 오, 깼어. 오, 감사합니다.
아무튼 요 필살기 순서를 해서 어떤 원리인지를 제가 방송 끄고 나서 좀 공부 좀 하겠습니다. 저도. 아무튼 오늘 이거 친구 도와주신, 너무 감사드려요. 크림님. 크림님 덕분에 아무튼 오늘 깨게 됐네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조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고맙습니다. 이게 원트크가 진짜 좀 많이 복잡하다고 생각해. 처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는. 근데 재밌다. 오히려 이런 게 좀 제 스타일이라서 빨리빨리 많이 알아서 좀 저도 잘하고 싶네요. 빨리. 너무 재밌는데? 요런 공략하는 재미가 있다 확실히. 아이고. 근데 진짜 덱이 너무 부족해서 오늘 가챠를 시작했는데 어떻게 랭킹전까지 마무리를 하게 됐네요. 그래서 다행이다. 아무튼 나머지 보석은 정말 존버하겠습니다. 이제 3주년까지 존버하고 모험 열심히 돌고 스킬 부작 같은 거 하면서 렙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흰마 지금 요거 항돌 해놨어요. 요렇게 이렇게.
あれを死なすんじゃねえぞ。了解。
그리고 오늘 이 친구 탱루, 이 친구가 나오는 바람에 갑자기 랭킹전 도전할 수 있게 됐네. 아무튼 3시간 동안 방송 그냥 시간 진짜 겁나 빨리 가네. 겁나 재밌게 했네요. 오늘은 저는 저녁 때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갑자기 방송하고 싶으면 수다 떨고 싶으면 킬 수도 있고 아무튼 그렇고 오늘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오늘 오전 너무 일찍 했어요. 그래서 좀 쉬다가 일단 컨디션 좋거나 아니면은 컨텐츠 생각나면은 이따가 오고 아니면 내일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오늘 방송 도와주신 분들 조금 답답하셨을 텐데 제가 초보라서 그래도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원피스 하시는 분들 너무 좋으신 분들이 많네요. 고맙습니다. 이따 저녁에 오든지 아무튼 내일 오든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세요. 금베이님 안녕하세요. 이제 방종인데요. 다시 보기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가챠 영상은 처음에 210개랑 나머지 나중에 130개인가 150개 추가로 한 거 이렇게 붙여서 가챠 영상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나중에 봅시다.